안녕하세요. 머리 큰 붕어입니다. 오래간만에 새말낚시터에 나와가지고 이천이십이 년도 이 차 유튜브를 찍게 되었습니다. 아, 먼저 그 지난번에 그 일이삼피싱 카페에서 진행했던 그 행사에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시판한 그 신제품들이 예판으로 엄청나게 많이 팔렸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한번 이중 부력찌 찌올림, 진짜 멋진 찌올림을 그 보여드리는데 중점을 가지고 한번 촬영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주력으로 사용할 게 한쪽은 이 이중 부력찌 핑크 칠십 센티미터 삼 점 팔 그램짜리 칠 점 등을 사용을 할 것이고, 한쪽은 제가 애용하는 그 홍해, 어, 삼 점 육 그램짜리 칠 점 등 칠십 센티미터를 가지고 낚시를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멋진 찌올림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찌를 엄청 올렸습니다. 세 마리 올라갔나요?
다, 다섯 마리.
다섯 마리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첫 수입니다. 아싸! 올라온다.
아싸, 와.
자, 왔나요?
올라온다.
아싸, 와.
자, 왔나요?
와십니다.
아싸, 아, 와. 아.
오늘 혼자 달리신 거 아닙니까?
새말은 나의 땅.
아. <laughs>
<laughs>
나와 마리.
내 나와바리요.
회장님 나가. 아, 나이스입니다.
어, 보여주세요.
아, 이거 창피해서 못 보여줄 것 같아요. <laughs> 찌는 그렇게 올렸는데 얘가 왜 요만할까?
되게 앙증맞은 붕어가 나왔어요.
아이, 빨리 넣을게요. <laughs> 자, 이제 드디어 일이삼피싱 전자찌의 시간이 왔습니다. 이제 밤낚시에 이제 돌입을 했고요. 아, 오늘 저 유튜브를 찍는다 그래가지고 저기 멀리서 시흥에서 시흥 정렬, 정렬님하고 그리고 저 이재근 고모님이 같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왕 하는 거 재밌게 저하고 진또기 스텝하고 한 팀, 그리고 고모님하고 시흥 정렬님하고 한 팀, 그래가지고 먼저 잡는 팀이 벌칙을 수여하는 그러한 식으로 해서 게임을 진행하는 식으로 밤낚시를 한번 즐겨볼까 합니다.
오, 됐어! 위로 그 기층이. 자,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죽었어 이제.
자, 대결 시간 한 시간입니다.
오케이.
자, 첫수, 첫수 나옵니다. 자, 정렬팀에서 첫수 나왔습니다. 자, 보여주세요. 자, 정렬팀 한 마리 인정입니다.
한 마리. <laughs>
정렬씨, 자, 한 명 골라서 물벼락 치고 오면 됩니다.
야, 나 보지 마.
자, 바로 가시죠.
아, 고민스럽네. 자, 우리 회장님 갑시다.
<laughs>
<laughs>
자, 머리 큰 부모님 당첨입니다.
야, 지금 야, 오늘 회장 바뀌었어. 저기 진석이로.
저는 일이삼피싱 아니에요. 저는 삼일이 피싱이에요.
<laughs>
자, 따라오시죠.
아, 나 씨. 야, 흑기사.
아, 흑기사 없습니다. 자, 바로 가시죠.
에이!
몰라. 너, 너 누가 잘했어 이거 이씨.
자, 머리 큰 부모님, 이럴 시간이 아닙니다. 빨리 잡으셔야죠.
머리가 작아졌어. 여보.
올라온다.
아우,
올라온다.
아우, 이거 뭐야. 찌가 빠져버렸어.
자, 찌가 빠져버렸습니다. 자, 고모님 아웃입니다.
정렬아. 정렬아.
자, 머리 큰 부모님 왔습니다.
어하. 정렬아. 왔다.
자, 정읍 인정입니다.
정은 맞지? <laughs> 아우, 기분 좋아.
아, 회장님 나이스입니다.
고기 보여줘야 되는 거지? 자, 여기 있습니다.
예, 한 마리 인정입니다.
아,
자, 머리 큰 부모님 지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뻔한 거 아니야? 뻔한 거 아니냐고.
자, 정열 씨는 나와주세요.
<laughs>
<laughs>
아, 무섭다.
자, 복수.
짠짜라짠짠짠. 자, 잘 자라.
자, 준비됐습니까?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laughs> 정렬아, 감정은, 감정은 안 섞였어.
아이. 아이. 자, 기분이 어떠십니까?
통쾌하고 짜릿합니다. 지금 이재근 고모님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재근형 준비해. 정읍,
자, 인정입니다.
정읍,
정읍 인정입니다.
재근형 준비하시지요. 하하하. 자, 맞죠, 붕어.
자, 인정입니다.
자, 가시지요. <laughs>
자, 고모님 가시죠. <laughs> 자, 준비됐나요? 자, 가시죠.
하하하. 아, 수고, 수고.
왜 그거 씨 귀에다 놓냐? 귀에다.
자, 접자.
고생하셨습니다.
어, 걷자.
자, 정읍 인정입니다. 자, 정열팀 한 마리 추가합니다.
진떡이 괴로운데.
<laughs> 가시죠.
아, 예.
자,
나는 언제나 빨간 거. 찰지게. 위로 비키시게.
아름다운 밤입니다. 저도 빨리 한 마리에서 똑같이 물을 끼얹도록 하겠습니다.
나야.
어, 한 번도 안 했나?
이대로는 집에 못 갑니다.
야, 이거. 아, 근데 밤에 찌 올라오고.
온다, 온다. 이야. 온다, 온다. 이야.
찌 올라오고.
온다, 온다. 이야.
올, 아니요. 빨리 던지자, 빨리 던지자.
자, 찌 올림 너무 좋았습니다.
빨리 던지자. 걸릴지도 몰라. 빨리 던지자.
알았어. 누가 물싸대기 맞을 거야, 빨리.
나 몰라.
자, 정읍 인정입니다.
누가, 누가 나 물싸대기 때렸지? 누구야? 머리 큰 부모님 어디 와봐.
아니, 제가 그랬어.
아니야. 빨리 와봐. 잘 봐봐. 강하게 뿌릴 거야. <laughs>
자, 준비하시고. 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살인이야.
아니지.
살인미수다.
어? 쌓인 게 많지.
야, 이거, 야, 이거 조직 개편 한번 합시다. 뒤에서 칼 가는 사람이 너무 많은데요? 나쁘게 안 살았는데.
다시 한번 되돌아보시죠.
어. 야, 나 칼 갈았어. 야, 오늘 밤새, 이씨.
이 물을 뿌리면 그렇게 인정사정 없이 뿌려야 된다니까.
어, 알았어. 네가 내가 지금 기둘려봐.
그죠?
예, 좋았습니다.
기둘려봐.
예.
이거지.
기둘려보라고.
자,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야, 신상품찌. 자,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야, 신상품찌. 자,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야, 신상품찌. 왔습니다.
자, 이재근 고문님 준비하시죠. 아이고, 뭘 앉아 계세요. 빨리 일어나세요. 어, 그러시면 안 돼요. 일어나세요.
자, 핑크에서 나왔나요?
핑크입니다. 핑크입니다. 일어나세요, 이재근 고문님. 왜 앉아 계세요? 그 양심이 없죠? 자, 정읍이고요.
자, 복수 가나요?
복수? 야, 밖에서 준비해라. <laughs> 이씨. 재근이 형 떨고 있어? 나 떨고 있니야? 자, 됐죠?
축하드립니다.
네. 형, 얼굴 돌리지 마. <laughs> 모르는 척하지 말고 일로 와. 고모님, 왜 고문인지 아십니까?
피해도 되지? 어?
자,
<laughs> 하나,
피해, 피해도 돼, 안 돼?
안 됩니다.
안 돼.
자,
하나, 둘, 셋.
오, 피했어! <laughs> 오, 뭡니까, 이게? 뭡니까?
이게 잘
뭡니까? 뭡니까?
나 움직이질 않았어, 여기서.
어, 야, 이거 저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안 되죠.
한 번 더 하자. <laughs>
<laughs> 자, 현재 삼 대 삼입니다.
자, 막판 결승. 진석아, 하나만 하면 우리가 이긴다.
예.
자, 시간은 오 분 남았습니다.
오 분. 오 분이면 뭐 열 마리도 잡아, 이씨.
자, 지금 현재 진또기님만 못 잡았는데, 진또기님 꽝 치면은,
<laughs> 드럼통으로?
꽝 치면 물세례.
준석이 죽었다. 야. 아이고, 이러다 졌어. 아이, 밥 괜히 뺐네, 이씨. 오, 시야 좋다.
자, 정읍
시야 좋다. 애비! 떨어져라. 애비! 고모님이 지금 칼을 갈고 있어.
축하드립니다.
오, 잡았어.
자,
아, 기가 막히게 올라왔어.
버저비터.
기가 막히게 올라왔어. 아,
자, 러브샷 나옵니다. 러브샷.
아싸.
아니야, 그래도 고모님이 먼저 떴으니까.
자, 시간은 아직 안 끝났기 때문에 일 분 남았습니다. 시간은.
아,
자, 꽝탈출.
짠. 나왔습니다.
자, 해냈습니다.
아,
자, 보여주시죠. 어?
뭐야?
이 카메라에 안 나온 게 너무 속상한데. 아.
자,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자,
연장전. <laughs>
아니죠.
깔끔하게.
자, 잡으신 분 두 분 나오세요.
외나무다리에서 만났어. 여기 돌다리에서.
새말에서 만나다니.
자, 하나, 알았어.
그래도 제가 먼저 맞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모님 사랑합니다.
네. 뭐야? 밑에서 우유를 뿌렸어? 이리 와.
이 자식들이.
자, 머리 큰 분이 해피하게 마무리하시죠.
네. 아, 이게 해피할 일이야?
<laughs>
자, 아무튼 오늘 어, 너무 멋진 그 분들하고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좀 밤늦게까지 같이 이렇게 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무튼 이런 걸 보면 일이삼 피싱은 앞으로 아주 탄탄대로로 달릴 것 같습니다.
마지막 화이팅 한번.
자, 일이삼 피싱 화이팅!
잠시만요. 자, 오늘의 주인공 따로 있죠.
네. 자, <laughs>
자, 가장 못 잡은 <laughs> 자, 비련의 주인공입니다.
네, 이게 이게 참 이런 걸로 주인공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조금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
채비가 다 풀려 있었어가지고 그걸 마지막에 캐치를 해서 빠른 조치 후에 어영부영 이렇게 좀 억지로 한 마리 <laughs> 끄집어냈는데요. 아무튼 이렇게 회장님이랑 선배님들 모시고 너무 좋은 시간 가지게 돼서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파이팅하고 끝냅시다.
화이팅!
자, 일이삼 피싱 파이팅!
화이팅!